기아 대 롯데 딱 핵심만 짚어줄게. 오늘은 시리즈 일 차전이자 양팀의 네 번째 맞대결이야. 지난 사월 사직에서 벌인 삼 연전에서는 기아가 이 승 일 패로 앞섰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 롯데가 최근 오 연승을 달리며 상승세인 반면 기아는 이 연패에 빠져있어. 이번 경기는 선발 투수 대결이 가장 큰 키포인트야. 롯데의 좌완 에이스 데이비슨은 시즌 오 승 무패 방어율 일 점 칠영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자랑해. 최근 오 경기 연속 승리를 기록하면서 삼십일 이닝 삼 자책점만 허용할 정도로 완벽한 투구를 보여주고 있어. 특히 퀄리티 스타트 육 번으로 팀의 승리를 책임지는 모습이 인상적이야. 반면 기아의 김도현은 일 승 이 패 방어율 삼 점 일영으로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지만 데이비슨에 비하면 확실히 밀려. 타선 비교에서도 롯데가 우위야. 롯데는 최근 오 경기에서 평균 육 점 사 점을 뽑으며 타격이 살아나 있어. 특히 유강남, 레이예스, 전준우 등이 중심 타선에서 안정적인 활약을 보이고 있지. 기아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사 점만 기록하며 타격이 침체된 모습이야. 김도영과 최형우가 분전하고 있지만 다른 타자들의 지원이 부족한 상황이야. 불펜 전력도 롯데가 더 안정적이야. 롯데 불펜은 최근 오 경기에서 평균 이 점 팔 실점으로 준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반면 기아 불펜은 직전 경기에서 육 실점을 기록하며 불안함을 노출했지. 특히 기아는 최근 경기에서 불펜 사용률이 육십팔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피로도가 높은 상태야. 경기 흐름을 볼 때 롯데가 초반에 선취점을 따낼 가능성이 높아. 롯데는 시즌 선취점을 낸 경기에서 십팔 승 오 패로 압도적인 승률을 자랑해. 반면 기아는 선취점을 내줬을 때 삼 승 십이 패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게다가 롯데는 원정 경기에서 십일 승 육 패로 원정 강호 면모를 보여주고 있지. 언더오버를 보면 두 팀의 최근 오 경기 평균 득점 합이 구 점 팔 점으로 기준점 십 점에 근접해. 하지만 데이비슨의 투구 내용과 김도현의 안정감을 고려하면 언더에 무게를 실을 수 있어. 특히 롯데의 최근 오 경기 중 삼 경기가 언더로 끝났다는 점도 참고할 만해. 결론적으로 롯데의 승리가 가장 유력해. 데이비슨의 강력한 투구와 타선의 폭발력, 원정 강점이 결합되면 기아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기 충분해. 핸디는 마이너스 일 점 오보다는 승패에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언더도 함께 고려해볼 만한 옵션이야. 최종적으로는 롯데 승리와 언더 십 점을 조합한 픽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보여. 엘지 대 키움 딱 핵심만 짚어줄게. 오늘은 시리즈 일 차전이자 엘지 홈경기인데 여러가지 데이터를 종합해보면 엘지 승리가 압도적으로 유력해. 근거를 하나씩 살펴보자. 먼저 선발 투수 비교부터 할게. 엘지의 치리노스는 시즌 오 승 일 패의 방어율 일 점 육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자랑해. 평균 육 이닝을 소화하며 퀄리티 스타트도 칠 번이나 기록했지. 반면 키움의 조영건은 영 승 이 패의 방어율 육 점 사육으로 극심한 부진 중이야.
평균 이닝 삼 점 일 이닝 불펜에 부담을 주기 딱 좋은 상황이지. 투수 대전에서 이미 엘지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서 있어. 타선도 엘지가 훨씬 안정적이야. 엘지는 최근 십 경기에서 칠 승 삼 패를 기록하며 타격감이 좋아. 특히 문보경이 최근 칠 타점을 기록하는 등 중심 타선이 날카로워. 반면 키움은 최근 십 경기 삼 승 칠 패로 부진하며 푸이그와 카디네스 외에는 믿을 만한 타자가 없어. 게다가 키움은 원정 경기 승률이 삼십일 퍼센트에 불과한 약체야. 역대 전적을 봐도 엘지가 키움 상대로 이 승 일 패로 우세해. 특히 일 차전 승률은 엘지 칠십삼 퍼센트, 키움 삼십삼 퍼센트로 차이가 크게 나. 홈에서의 엘지는 더 무섭게 변하는데 홈 승률이 칠십이 퍼센트에 달해. 키움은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며 특히 화요일 경기 승률은 십육 퍼센트에 불과하더라. 불펜 운영도 엘지가 유리해. 엘지 불펜은 최근 삼 경기 평균 삼십오 퍼센트 사용률로 여유가 있는 반면 키움 불펜은 직전 경기에서 삼십구 퍼센트를 소모했어. 조영건이 조기 강판되면 키움 불펜에 큰 부담이 갈게 뻔해. 핸디캡도 엘지 마이너스 일 점 오에 일 점 사구 배당이 나올 정도로 전문가들도 엘지의 대승을 예상하고 있어. 키움은 최근 오 경기 중 사 경 서 삼 점 이상 차로 패배하며 점수차를 벌리는 경기가 많았어. 언더오버는 좀 애매하지만 엘지의 강력한 투수력과 키움의 부진한 타격을 고려하면 언더 구 점이 좀 더 유력해 보여. 치리노스의 투구 내용이 좋으면 낮은 점수차 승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결론적으로 엘지의 압승이 예상되는 만큼 가장 안전한 픽은 엘지 승리야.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지만 승패에 집중하는 게 좋겠어. 키움의 부진과 엘지의 홈 강점을 생각하면 오늘 경기는 엘지가 무난하게 제 실력 발휘할 거야. 쓱 대 엔씨 딱 핵심만 짚어줄게. 오늘은 시리즈 일 차전이야. 두 팀이 시즌 첫 맞대결이라 더욱 기대되는 경기지. 먼저 쓱은 어제 기아와 더블헤더를 모두 승리로 이끌며 이 연승 중이야. 타격감이 살아나고 있는데 맥브룸과 박성한이 최근 타격감이 좋아. 특히 맥브룸은 이 경기 연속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타선의 중심이 되고 있어. 하지만 선발 문승원은 직전 등판에서 롯데 상대로 삼 이닝 사 실점하며 부진했어. 시즌 방어율 삼 점 사사지만 최근 피안타율이 높아지는 게 걸려. 반면 엔씨는 더블헤더에서 두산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칠 연승을 달리고 있어. 타선이 폭발하면서 천재환과 최정원이 맹활약 중이야. 특히 천재환은 시즌 삼 호 홈런을 포함해 최근 타격감이 뜨거워. 선발 라일리는 지난 등판에서 케이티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펼쳤어. 시즌 오 승 이 패에 방어율 삼 점 육삼으로 안정감이 있어. 두 팀의 최근 경기 흐름을 보면 쓱은 이 연승 중이지만 홈에서의 성적이 고르지 못해.
반면 엔씨는 칠 연승으로 상승세가 가파르고 원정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특히 엔씨는 일 차전에서 오버가 터지는 경향이 있어. 시리즈 일 차전 중 육십구 퍼센트가 오버를 기록했으니 오늘도 많은 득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투수 대결에서는 라일리가 문승원보다 더 안정감 있어 보여. 문승원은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 라일리는 꾸준히 퀄리티 스타트를 이끌고 있지. 게다가 엔씨 타선이 최근 폭발하면서 상대 투수들을 연이어 무너뜨리고 있어. 결론적으로 오늘 경기는 엔씨의 승리가 유력해 보여. 칠 연승의 기세를 타고 있는 엔씨가 쓱의 불안한 선발을 공략할 가능성이 높아. 또한 오버도 함께 노려볼 만한데 두 팀 다 타격감이 좋고 엔씨는 일 차전에서 오버가 자주 터지는 특징이 있어. 그러니까 오늘은 엔씨 승리와 오버구를 추천하는 게 좋겠어. 한화 대 두산 딱 핵심만 짚어줄게. 오늘은 시리즈 일 차전인데 한화가 무려 십이 연승 중이라서 정말 뜨거운 분위기야. 두산은 최근 부진을 겪고 있고 선발 투수 대결에서도 한화가 압도적으로 유리해. 자세히 살펴보자. 먼저 선발 투수를 보면 한화는 류현진이 등판해 시즌 사 승 일 패에 방어율 이 점 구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최근 이 경기 연속 승리로 기세도 좋고 오 회 이전에 조기 강판 없이 꾸준히 이닝을 먹어주는 게 장점이야. 반면 두산은 최원준이 나서는데 시즌 영 승 사 패의 방어율 사 점 오사로 부진하고 있어. 퀄리티 스타트는 삼 번 했지만 타선 지원을 못 받아 승리를 못 거두고 있는 상황이야. 두 팀의 최근 경기 흐름을 보면 한화는 십이 연승 중이라 정말 뜨거워. 직전 경기에서 키움을 팔 대 영으로 완파하며 타선도 살아나고 있어. 특히 노시환과 문현빈이 중심 타선에서 맹활약 중이야. 반면 두산은 직전 경기에서 엔씨에 오 대 십일로 패하며 오 경기 중 삼 패를 기록 중이야. 타선이 불안정하고 특히 원정 경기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어. 한화의 홈 경기 승률은 칠십이 퍼센트로 압도적이야. 두산의 원정 승률은 사십오 퍼센트에 불과하고 특히 일 차전 승률은 삼십오 퍼센트로 매우 낮아. 게다가 한화는 두산 상대로 시즌 이 승 일 패로 우세를 보이고 있어. 타선을 비교해봐도 한화가 훨씬 안정적이야. 최근 오 경기 동안 한화는 평균 육 점을 넣는 반면 두산은 삼 점 팔 점에 그치고 있어. 한화의 불펜도 최근 일 경기에서 한 명만 투입하며 여유가 있는 상태야. 두산 불펜도 부담이 적지만 타선이 류현진을 상대로 점수를 내기 어려울 거라 예상돼. 핸디캡을 보면 한화 마이너스 일 점 오에 일 점 팔칠 배당이 나와 있어. 한화가 최근 십이 연승 중이고 두산이 부진한 걸 고려하면 핸디도 충분히 넘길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더 확실한 건 승패야. 한화가 정배를 받았고 모든 조건이 한화에게 유리해. 언더오버는 팔 점 오 점의 동일 배당이네. 두 팀의 최근 경기 추세를 보면 한화는 최근 오 경기 중 삼 경기가 오버를 기록했고 두산은 오 경기 중 삼 경기가 언더를 기록했어.
하지만 류현진이 등판하는 경기에서는 상대 타선을 잘 막는 편이야. 두산 타선도 최원준이 부진하지만 한화 타선이 폭발할 가능성도 있어. 오버를 조심스럽게 노려볼 만해. 결론적으로 가장 확실한 픽은 한화 승리야. 모든 조건이 한화에게 유리하고 두산이 이를 막기엔 역부족이야. 핸디도 노려볼 만하지만 승패가 더 안정적이야. 언더오버는 오버를 살짝 고민해볼 수 있지만 승패에 집중하는 게 좋겠어. 한화의 십삼 연승을 위한 발판이 될 경기일 거야.